이번 무대는 이 프로듀서의 힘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일깨워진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 시완 씨 고음이 두 군데에서 실수가 있었지만 사실은 이제 우리 오랫동안 우리 함께 했잖아요. 그러니까 함께 하다 보면 이제 항상 대회가 끝날 때쯤 되면 결승에 오른 사람들에 대해서는 심사위원들 다 파악이 되는 거예요. 예상했던 도약 부분에서 실수를 하더라고요. 항상 고음 내는 부분에서 본인이 나중에 가수 생활할 때 해결해야 될 부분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 두 군데 빼고는 저는 나머지는 다 좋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신사동 호랭이라는 아주 훌륭한 프로듀서가 가장 우리 시완 씨에게 최적화된 멜로디 라인과 본인의 분석을 너무 잘했어요. 딱 시완 씨가 잘하는 풍의 노래를 만들어내서 고음 부분에서 실수한 것 빼고는 사실 그게 나쁘지 않았어요. 그렇지만 시완 씨의 단점이 역시 대회 안에서 기간 내에 해결될 수는 없는 문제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고, 또 본인이 오늘 결승전에서 포텐이 안 터지고 긴장감이 실력을 좀 더 죽이는 효과가 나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분명히 예전 요 전 예선처럼 잘할 수 있는데 그게 터지질 않네요. 결승전에서. 좀 아쉬웠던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 제 점수는요.
자, 윤종신 씨의 점수 2라운드 박시환 씨 83점입니다. 자, 계속해서 이하늘 심사위원의 심사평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솔직히 오늘은 심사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예, 기대했던 만큼의 무대가 아니라서 이렇게 사실 집에 올 때 굉장히 칭찬과 당근을 많이 들고 왔는데 마지막 무대라서 좋은 얘기도 많이 해주고 싶었고 근데 그러지 못해서 저도 굉장히 아쉽고요. 근데 이번 노래는 제 심사평, 심사 점수가 아니고 오늘 마지막 무대인 만큼 시완 씨가 앞으로 가야 될 길에 보태는 나의 노잣돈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제 점수는요.
자, 이하늘 씨의 점수 90점입니다. 자, 오늘 90점 처음 나오는 것 같아요. 높은 점수가 나왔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승철 씨.
네, 모든 가수가 데뷔할 때는 일주일 만에 데뷔하진 않죠. 예, 곡을 받아서 바로 일주일 만에 데뷔하진 않아서 오늘 박시환 씨도 일주일 만에 연습을 하고 오늘 무대에 선 것 치고는 굉장히 괜찮다고 봅니다. 하지만 기본적인 자질에 조금 한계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곡은 아주 좋았어요. 정말로 박시환 씨의 장점을 잘 발굴해내는 그런 편곡과 음악, 멜로디가 나왔던 것 같고요. 무엇보다 그 박시환 씨의 목소리, 그 뚫고 나오는 목소리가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그 점을 강하게 부각시켰던 음악이었는데 거꾸로 그 뚫고 나오는 보컬이 단점까지도 함께 끌고 나온 그런 보컬이 오늘 선보였어요. 아까 음이탈도 나왔고 그리고 음정, 박자 모든 게 다 일순간에 무너지는 그런 무대가 선보였던 것 같습니다. 아마추어기 때문에 물론 좀 무리가 있다고 보지만 기본적인 좀 아쉬움은 많이 남은 그런 노래였습니다. 제 무대는요? 제 점수는요?
자, 이승철 씨가 박시환 씨에게 마지막 점수를 준다. 72점입니다. 90, 72, 83점. 자, 이제 마지막 점수까지 박시환 씨가 받았고요. 자, 계속해서 이번에는 이제 박재정 씨의 심사평을 들어봅니다. 윤종신 씨.
예, 역시 마찬가지로 재정군한테 가장 좋은 곡을 써줄 수 있는 프로듀서를 만났어요. 황세준 작곡가 겸 프로듀서는 역시 예상대로 재정군하고 되게 맞는 매칭이에요. 그래서 역시 아름다운 셔플곡을, 예, 눈하고 어울리는 셔플 리듬의 곡을 써줬고 예상대로 어울렸어요. 그러니까 아주 좋은 프로듀싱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끝까지 의외로 아까 멘탈 얘기를 해서 첫 무대에서 가사를 까먹어서 요번 무대 걱정을 좀 했는데 잘 끌고 간 것 같고, 일단은 이 첫눈이라는 주제 때문에 마지막 곡이라는 것 때문에 거기에 첫눈이라는 주제에 안 맞게 너무 흥분하진 않을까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여유 있게 끝냈고 무리 없이 잘 불렀고, 근데 마지막 제일 고음을 그렇게 막 짓이기면서 내는 거는 본인도 진짜 좀 잘 극복해야 되는 문제인 것 같아요. 예, 그렇게 예쁘지 않았기 때문에 좀 아름다운 면이 없었고, 하지만 큰 탈 없이 잘 끝냈던 무대였고 뭐 계절감도 있었던 좋은 곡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제 점수는요?
윤종신 씨의 점수입니다. 자, 2라운드 박재정 씨 89점 출발합니다. 89점. 자, 계속해서 이하늘 씨의 심사평을 들어보겠습니다.
네, 박재정 씨의 무대 노래는요. 일단 두 분 다 박시환 씨와 박재정 씨의 노래가 음원으로 나온다면 일단 겨울에는 겨울이니까 박재정 씨 음원이 조금 더 사람들에게 호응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어요. 뭐 노래 듣는 순간 벌써 크리스마스예요. 예, 예시예시요. 어허. 자, 역시 마찬가지예요. 노래에 대한 심사평하지 않겠습니다. 이 역시 박재정 씨가 가야 되는 앞으로의 갈 길에 제가 못 드리는 노잣돈이에요. 제 점수는요?
자, 이하늘 씨의 점수입니다. 박재정 씨 점수는 95점입니다. 자, 이하늘 씨가 95점을 주실 때가 있네요. 자, 이제 박재정 씨의 심사평이자 마지막 심사평입니다. 이승철 씨.
네.
히트에는 공식이 있어요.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 공감 가는 가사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리듬하고 클라이막스의 가창력이 좀 필요하고요. 또 그리고 무대에서 퍼포먼스가 필요하죠. 이 세 가지 점 모두 다 괜찮았던 것 같아요. 첫 데뷔 무대라고 치면 굉장히 듣는 사람에게 어느 정도의 본인이 갖고 나오는 음악이 이런 음악이다라는 메시지는 충분히 전달이 됐다고 봅니다. 그렇지만 노래 중간에 브릿지 부분은 조금 지루한 면이 좀 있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목에 힘이 좀 많이 들어가요. 전반적으로 오늘 결승전이라 그런지. 그래서 후반 부분에 가면 컨디션이 난조가 돼서 음정과 그다음에 허스키한 보이스가 그냥 나오면서 조금 이렇게 매끈한 무대는 선보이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메시지 전달 그리고 첫 데뷔 작품이라고 치면 괜찮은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 제 점수는요?
자, 황세준 작곡가의 첫눈에를 부른 박재정 씨, 이승철 씨에게 88점을 받았습니다. 95, 88, 89. 자, 이렇게 해서 2라운드 두 사람의 점수도 모두 확인했습니다. 이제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박시환 씨를 응원하시는 분들은 1번입니다. 1번. 혹은 박시환이라고 입력한 이후에 샵 0199번으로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박재정 씨를 응원하시는 분은 2번입니다. 2번. 혹은 박재정이라고 입력한 이후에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